자, 오른쪽에 어, 주황색으로 오락실이 있는데 이 자리가 광안리의 상징과도 같았던 후라는 전설적인 레스토랑이 영업을 했던 공간입니다. 어, 언양불고기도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뭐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알 것 같고, 언양불고기 바로 왼쪽에 보시면 지금 보이는 왼쪽에 허름한 저기가 간빠진새라고 굉장히 또 서서 마시는 맥주집으로 유명한 펍입니다. 요즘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힙한 펍이 되겠습니다. 지금 왼쪽에 문베이 호텔이라고 작년에 평당 칠천만 원 선에서 총매매가 백십칠억에 거래된 호텔이 있고요. 확실히 광안리 이선에도 크게 공실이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정면에 수변 또 최고국밥이 보이고 있는데요. 민락동 저기 수변공원 쪽에 본점이 있고요. 광안리에서는 두 번째로 오픈한 집인데요. 굉장한 웨이팅 맛집이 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집이죠. 어, 그리고 정면에 어, 베이글 맛집 올선데이가 있고요. 어, 바다를 바라보면서 베이글 먹으면서 아메리카노 한 잔, 굉장히 어, 분위기 넘칩니다. 피셔맨이라고 어, 펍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어, 초필사라고 같은 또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곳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죠. 지금 왼쪽에 임대가 하나 보였습니다. 제가 광안리 일, 이 선을 이렇게 차로 돌았을 때 유일하게 임대 현수막이 붙어있던 일 층 매장이 되겠습니다.